타마에이. 오타루가 본점이고 공항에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희 언니가 이번 영상에서 먹었던 부타동 맛집 메이진입니다. 세 번째, 가루비 플러스. 가루비 감자튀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듯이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갈 때마다 품절인 스노우치즈. 이거는 반드시 거의 오픈런 하셔야 될 겁니다. 다섯 번째, 일정이 너무 바빠서 양고기를 못 먹었다 하시면 공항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홋카이도식 양고기 바비큐 마치오 징기스칸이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홋카이도산 우유로 만든 아이스크림 맛집 키노토야. 타르트도 팔고 있는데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내가 알고 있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사기였구나 싶습니다.